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48강. 오늘 뭐 할 거냐면, 이제 우리가 주로 공격을 앞으로 많이 치고 나가는 걸 많이 했죠. 자간동작 머리치기 할 때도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했고, 손목머리도 앞으로 치고 나가는 기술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검도에서는 앞으로 치는 것만 있냐? 아니에요. 뒤로 치는 기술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퇴격 기술이라고 그래요. 퇴격. 물러가면서 격자를 친다 그래서 퇴격 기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뭐냐면 퇴격 머리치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퇴격 머리, 물러나가면서 공격을 하는 거. 자, 이거는 언제 쓰느냐? 퇴격 기술은 언제 쓰느냐가, 언제 쓰냐면, 서로 공격이 이 사람이랑 나랑 서로 막 공격을 하고 있어. 근데 막혔어. 앞에서 이렇게 서로 막혔어. 그러면 이때 붙어 있을 때 내가 앞으로 못 치고 나가니까 뒤로 빠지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검도는 앞으로 공격도 가능하지만 뒤로 공격도 가능하다는 거 꼭 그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 퇴격 머리 기술을 해볼 건데, 이 퇴격에서는 머리만 있느냐? 아니에요. 손목도 있고 허리도 있고 또 응용 기술도 있고 엄청 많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제일 기본적인 거, 퇴격 머리 기술만 연습을 한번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퇴격 머리. 자, 퇴격 머리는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이 호등이에 들고 있는 데가 여기 죽도의 호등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 내가 이 사람이랑 공격을 했는데 나갈 수 없었을 정도로 붙었을 때, 그러니까 보통 서로 이렇게 떨어져서 공격을 하잖아요. 떨어지다 공격하다가 서로 유효 타격이 안 됐어. 서로 타격이 안 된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부딪혀. 이 사람이랑 나랑 이렇게 같이 대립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뒤로 빠지면서 앞으로 못 나가니까 뒤로 빠지면서 공격을 가하는 거예요. 뒤로 빠지면서 앞으로 못 나가니까 뒤로 빠지면서 공격을 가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서 끝에 존심도 넣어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끝에 존심도 넣어야 돼요. 자, 여기서 그대로 치면서 머리, 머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러면 정확하게 맞으면 정확한 득점이 되고 유효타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치는 거는 이제 늘 치는 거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데 한 번도 안 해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세요. 상대랑 나랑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절대 이거 들면 안 돼요. 들면 이게 내 빈 공간이기 때문에 항상 상대가 딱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발 모양 보세요. 발 모양. 자, 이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제자리에서 이렇게 제자리에서 발이 제자리에서 친 다음에 오른발로 탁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주면서 뒤로 빠지면서 머리. 다시 치는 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이 그대로 발을 굴르면서 머리 그대로 머리. 봤죠? 머리치기 할 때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나가지만 이 퇴격머리 같은 경우는 제자리에서 오른발로 쿵 하고 이거를 뒤로 쑥 몸이 체중 중심이 뒤로 갈 수 있게 가져야 돼요. 그렇다고 너무 미는 게 아니라 내가 살짝 밀리는 정도만, 발을 쿵 해서 살짝 뒤로 밀려주는 데만 빨리 빠져야 돼요. 느리게 빠지면 안 되겠죠? 느리게 빠지면 상대가 바로 쫓아올 수가 있으니까 쳤을 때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머리, 머리 이런 식으로. 자, 발동작, 발만 한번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이 굴르면서 그대로 머리. 자, 이 발이 된다 그러면 이제 손으로 가야 돼. 자, 이게 발이 된다 그러면 손. 근데 손은 이렇게 들어쳐야 되냐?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왼손을 쭉 뻗어주면서 그대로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그리고 왼손을 기세를 높게, 왼손을 높게, 높게 올린 다음에 그대로 빠지면서 머리. 왜 높게 하느냐? 낮게 해버리면 상대가 쫓아와서 반격이 돼요. 근데 높게 해버리면 상대가 또 들어온다 그러면 내가 한 번 더 공격을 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연타라 그러죠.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연타. 한 번 더 또 칠 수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치고 난 다음에 또 올려줘야 돼요. 왼손이 이마 위까지 살짝 세우고, 그리고 뒤로 빠진 상태에서 내려오면서 존심을 넣으면서 머리! 이렇게.
마무리하는 거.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제가 이제 치고 나가는 동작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그 앞에서 이제 뭐를 해야 되냐? 이제 요 연습을 해줘야 돼요. 붙어서 머리 이렇게 발하고 팔하고 맞추면서 머리 하고 내려오면서 다시 머리 내려오면서 머리, 요 연습을 해줘야 돼요. 치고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초 타격, 처음 시작했을 때 타격이 중요해요. 머리 이런 식으로, 다시 머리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머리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그 상태에서 다시 들어서 머리 이렇게. 자, 오른발로 머리 치고. 이거를 한 10번에서 20번 정도를 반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치고 빠지는 연습을 해봐야 돼요. 여기서 잡고 그대로 잡고 머리 머리 이렇게. 근데 이것도 기합을 짧게 굵게 올려주면서 머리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자, 한 번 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빠지면서 머리 머리 이런 식으로. 어떤 친구들은 막 밀려갖고 막 이렇게 막 밀려서 막 이렇게 밀려서 옆으로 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똑바르게 이 사람이랑 나랑 바라봤을 때 똑바르게 치고 나서 자세를 잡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요거 퇴격머리 오늘 이거 해봤는데 제자리에서 치는 거 먼저. 자, 요거 20번 정도 해야 됩니다. 요거 20번 정도 하면 발하고 팔하고 굴러서 그대로 치면서 머리 마무리 할 수 있도록 연습해봅니다. 자, 앞에서 얘기했듯이 공격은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뒤로도 공격할 수 있다는 거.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공격 기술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일단 제일 기본적인 거 퇴격머리, 요 기술을 해볼 수 있도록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숨이 차니? <laughs> 자, 아무튼 날씨도 덥고 그런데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요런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해봅니다. 아셨죠? 자, 퇴격 머리치기 기술 자꾸 해보면 어렵지 않아요. 자, 다들 열심히 연습하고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Okay, let's do this fucking shit.